현장에서 일단은 엄마랑 같이 있으면 우리가 배고픈 일은 없잖아요.
네.
어, 예.
그쵸.
근데 진짜 선생님은 현장 스태프들이 배고픈 모습을 못 보시는 분이에요.
어.
하, 항상 배불러요. 선생님이랑 같이 있으면 먹을 거 항상 항상 먹을 거를 스태프들 입에 계속 넣어주시고 이거 먹어라, 음식을 항상 간식 사오시고 뭐 사오시고, 그러니까
싸주셨어요. 아. 예. 진짜 엄마처럼.
각종 지역 특산품이 올라와요. <laughs> 특별히 주문을 하셔가지고 제주도 특산품부터 시작해가지고 네, 제가 그 앞전에 드라마도 엄마랑 한 팔 개월을 같이 했거든요.
네. 이야. 예, 예, 예. 네.
정말 맛있는 떡, 과일부터 시작해서 온갖 걸 다 공수해 오세요.
어.
거의 박스로 오거든요.
예.
그래서 온 스태프들이 다 같이 먹을 수 있도록, 네, 그래서 정말 푸짐하게 정겹게.
와. 정말 엄마
네.
엄마 같아.
같았네요.
나중에 스태프들이 선생님한테 가서 고민 상담하고 막 왜 애기가 안 생겨요부터 해가지고 <laughs> 뭐 엄마처럼 <laughs> 스태프들이 왜 이렇게 그런 진짜 그러셨어요.
예. 어.
예.
어.
고두심 선배님 집이 궁금했어요.
예.
너무 먹을 걸 많이 가져오시니까 이 남아서 가져오시는 건가?
어. <laughs>
뭐 고구마, 옥수수 해서 뭐 종류를 불문하고 막 가져오시니까, 그리고 뭐 회식들 늘 시켜주시고 제주도 촬영 갔을 때는 정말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는 횟집도 해주셔가지고 왜 그러실까?
예. 이야. 역시, 역시. 예. 어.
어, 얼마나 보시길래 그러실까? <laughs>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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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성하게 넉넉하게 예, 먹는 영화였습니다.
예.
돈이라는 건 돌고 돌아야 된다고 배워가지고 그냥.
이야, 역시.
정말 대단하십니다.
예.
예.
근데 선의 경쟁도 있을 수 있고 가지는 건 당연하고 또 I Can Speak가 어, 나문희 씨가 연기한 거 우리 선배님이신데 정말 너무 딱 맞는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분의 모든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코믹하면서도 슬프면서도 지적인 것을 가지고 계시면서도 하여튼 그 오묘한 거를 가지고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늘상 하고 있었는데 딱 맞는, 그리고 또 감독님이 그분을 놓고 썼다고 그래요.
네.
그래서 아, 정말로 언니가 딱 맞는 역할을 정말 하신 것 같다고 얘기를 감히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에, 그렇게 연세들이 있으신데 김해숙 씨 영화는 지금 보지를 못했어요.
아직 못 보셨고, 예.
예, 못 보시, 못 봤는데 김 혜숙이 같은 경우는 제 후배인데 정말 연기를 잘하고 그 우리 연배들이 그렇게 활동을 그 지금 이 저 현직에서 밀리지 않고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자체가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죠.
예.
그리고 럭키하고 또 어, 그분들로 하여금 그 어떤 그 어떤 하나의 맥을 이렇게 짚어가고 그게 하나의 역사가 되면은 더욱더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바람을 또 해보고요.
음. 네.
하여튼 더욱더 그 경쟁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힘이 납니다. 솔직히.
음, 음.
그게 얄밉긴 하죠. 우리 게 안 되고 그것만 잘 된다 하면 솔직히 사람인지라 얄밉긴 하지만 그래도 경쟁자들이 많았을 때 더 힘이 나는 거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